최근 4년 내에 우울증, 불안증 환자들이 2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특히 사회적인 분위기와 앞날에 대한 막연한 공포 때문에 항상 불안하거나 혹은 심장이 과도하게 뛰거나 밤에 쉽게 잠이 들지 못하는 증상을 겪는 사람들이 월등히 증가했습니다. 여러분도 여기에 해당되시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건강의 질은 한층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하늘건강연구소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로 인한 불안초조장애에 대한 설명과 함께 불안증에서 벗어나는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불안장애의 원인을 정확히 이해해야 확실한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원인 먼저 설명하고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불안장애 원인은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눌 수 있는데, 서양학적 관점으로 보면 교감신경의 과도한 활성화 때문입니다. 인간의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 긴장과 부교감신경, 이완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위험하거나 위기 상황일 때는 교감신경이 작동하고 휴식을 할 때나 마음이 평온할 때는 부교감신경이 작동하죠. 교감신경이 활성화될 때는 혈압이 상승하고 심박이 증가하고 뇌, 눈, 귀, 폐, 근육 등에 혈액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긴장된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반면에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혈압이 낮아지고 심박이 안정되며 장의 연동운동이 활발해지는 등 신체를 휴식 또는 이완하게 됩니다. 정리, 교감신경, 낮, 활동, 일 등과 관련 있는 신경계, 부교감신경, 밤, 수면, 휴식 등과 관련 있는 신경계. 그러나 위급한 상황이 아닐 시에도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긴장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지나치게 일을 하거나 생각을 할 때, 혹은 수면 시간이 짧아졌을 때, 스트레스를 받을 때 교감신경이 활발히 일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오랫동안 긴장되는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이후 편안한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오랫동안 지속적인 긴장 상태였기 때문에 마음이 이완 평온해지지 못하고 긴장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컴퓨터가 가열되면 오류가 걸리는 것처럼 신경계도 과도한 업무로 오류가 걸려서 항상 뇌는 긴급하고 불안하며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위나 아래 링크를 보시기 바랍니다. 동양의학적 관점으로 보면 몸의 중심이 되는 상하기운이 막혀서입니다. 상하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체의 면역력, 생명력과 마음의 평온, 안정을 주관하기 때문에 건강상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 몸의 기에 대해 먼저 정확히 이해해야 하기 때문에 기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좀 더 이해가 쉽도록 우리 몸을 나무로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을 나무로 비유하면 목화토금수의 기운은 나무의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무의 가지를 받쳐주는 기둥이 상하기운입니다. 이 나무의 기둥에 문제가 생기면 뿌리에서 아무리 영양분을 올려보내도 나뭇가지까지 영양분, 몸 에너지는 올라가지 못하고 기둥에서 막혀버려 결국 나무는 병들게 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불안하고 초조한 사람들은 바로 우리 몸의 기둥이 되는 상하기운이 다니는 길이 막혀서 그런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매우 잘 따라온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상하기운이 막힌 것을 알고 스트레스를 받는 여러 원인들을 없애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면 불안증 등 마음의 문제가 모두 사라질까요? 답을 한번 내려보세요. 네, 답은 X입니다. 기혈막힘은 긴장된 환경의 개선만으로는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설령 그 스트레스의 요인이 사라졌다고 할지라도 이미 스트레스로 막힌 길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불안증 등 마음의 문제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존재합니다. 좀 더 이해가 쉽도록 세면대로 비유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면대가 막혔습니다. 세면대에서 머리를 감기도 하고 걸레를 빨기도 했기 때문에 머리카락, 찌꺼기 등이 꽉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세면대에서는 손만 씻는 용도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달을 사용했을 때 세면대가 뚫어지나요? 아닙니다. 배수관 안에 막혀있는 근본적인 원인인 머리카락과 각종 먼지 찌꺼기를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면대는 그대로 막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뚫는 용액, 뚫어뻥을 쓰는 것이죠. 세면대에서 뚫어뻥을 쓰는 것처럼 우리 몸에도 뚫어뻥이 필요합니다. 막힌 데를 뚫어줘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몸에 보이지 않는 길을 어떻게 뚫어줄까요? 그 방법은 바로 기가 다니는 혈자리를 지압해 주는 것입니다. 3초 배지압. 면역력 상하기운을 강화할 수 있는 배지압 자리인 빨간 점의 3초 자리를 매일 1회에서 2회 이상, 20분에서 30분 이상 배지압을 해서 기혈막힘을 강하게 뚫어주세요. 상하기운에 해당되는 3초 자리를 꾸준히 지압해주면 막혀있던 혈자리가 뚫리며 마음이 평온해질 것입니다. 상하기운을 강화시키는 강력한 지압 방법은 위나 아래 링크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정상 통증 치유 과정에서는 몸의 기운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몸의 기운을 채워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영양이 풍부한 음식과 곡식 위주의 채식 생식으로 기운을 보충해주는 것은 더없이 좋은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자세한 곡식 생식 내용은 위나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마음은 물론이고 몸에도 스트레스의 흔적은 남습니다. 흔적들을 지울 수는 없겠지만 하늘건강연구소와 함께라면 몸을 평온하게 해주고 더 좋은 기운을 가득히 채워 건강한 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한 분들은 하늘건강나움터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